켜졌나? 안녕하세요. Hi. 오, 안녕하세요. Hi. 맞아요, 여러분. 샛별이 왔어요. 컴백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제 엠카 보셨나요? <laughs> 저희 이따가 영통 팬싸가 있는데 혹시 영통 팬싸 하는 사람? 감사합니다. 지금 <laughs> 뒤에 멤버들이 있는데 하나도 안 보이죠, 여러분? <laughs> 지금 뒤에 완전 어둠이야. 우리 윈시와 인사할 멤버.
아이.
<laughs> 여기요.
어허.
좋아요.
언니하고 다시.
안녕.
아이, 눈부셔.
뒤에 살짝 보여요. 안녕. 비행기 타면서 왔다고요?
비행기 타고 가요.
보이나? 다정이도 인사할까?
안녕, 윈시 안녕. 윈시 보고 싶어서 라방 찾아왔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안녕. 다음 하실 분. <laughs>
왜 이렇게 넘겨줄까? 불 켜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오! 안녕. 우리 곧 만나잖아요. 안녕.
와, 나 목 없어 보여.
안녕하세요, 윈시. I'm addicted.
윈시. I'm addicted.
가라가.
우리 얼른 만나요.
안녕, 안녕. 오른쪽에 있는 디아 보여줄게요.
어머, 어머, 왜 이렇게 무섭게 나와요?
여기도, 됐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너무 부담스럽다. 밝아서.
밝아서.
언니.
나도.
저희는 스케줄하고 회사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저녁 드셨나요? 6시 25분이네. Addicted Best Song. Yeah. 예.
잠깐만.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붉은 달 어디 어디 떴나 여기에 떴지.
야, 방금 너무 웃겼는데. 아, 진짜 웃겨.
아니 근데 지금 빛이 이래가지고 다들 이마는 새까맣고.
아니, 나 목이 없어. 아, 방금 너무 웃겼네, 나 혼자.
<laughs> 아니 근데 진짜 해맑게 웃었어요. 눈, 코, 입이 다 웃는 엘라 씨거든요. 엘라, 엘라, 엘라.
엘라. 근데, 와, 우리 해외 팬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
네. 맞아요. Hello.
인정. 제가 갈수록 모르는 거 인정.
어머, 어머. 물?
인정.
물?
물 오를까?
물? 물?
물이 오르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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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는. 로라는 어떤 다른 표현을 할까?
아, 로라는 항상 원래 이쁘지.
지금 기대하고 있는데 얘 지금 빛을 발하네.
원래 이쁘지. 아, 근데 지금 행사를 하고 머리가요, 여러분. 지금 땀 때문에 머리가 지금 다 이상하게 됐거든요.
나 갑자기 땀하니까 수건 펼쳐달랬다고 생각.
아, 여러분, 씻고 나면은 화장실에 수건을 이렇게 펼쳐서 놔둬야 냄새가 나지 않아요.
쇼크해서. 치약도 끝에서 아, 진짜 너무 웃겨.
You know? 아, 맞아요. 치약도 끝부터 이렇게 짜야 그 마지막 사람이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진짜 너무 웃겨.
Ti amo.
자, 나도 전화하쇼.
전화가 왔네요. 다정이 바꿔달래요.
어머!
바꿔달래요.
방송을 취소할 뻔. 민식. 오! 민식.
아.
어디 갔다고 왔냐고요? 비밀.
민시 마음속.
민씨 마음속.
아, 다른 사람인 줄?
<laughs> 이런 드립.
완전. 정정이.
정정자매. 짜잔.
짜잔.
눈썹이 없어서 약간 이상한데.
그러니까 조금 무서운데 하나 바꿔볼까?
오!
아니다. 둘 다 키는 게 낫다.
귀신? 여러분, 모나리자예요. 어쩔 수 없어.
하자마자 그걸 줄 알아.
참, 유정이 어디냐고요?
네, 아니에요.
해타지.
우리?
민시 마음속이라니까요.
네.
헤매다 나가지 못했습니다?
Love you.
못했습니다.
수면으로 나왔어.
아니, 너무.
그 매니저님이 전화 한 통 해달래.
Hello. Hi. Yemo, love you.
비행기 타고 싶어.
비행기 타고.
비행기를 타고.
가던 너
맞아.
네.
날아가고 싶어 울었던
두두두두두두두두.
비행기 타고 가. 내 자리가 약간 계속 뒤에 중간에 끼네. <laughs> 어딜 비춰도 다 보여.
예뻐잉 Jung Dajeong.
배고파 한글이?
Big
I'm hungry.
헉, 너무 예쁜데요, 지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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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샛별이도.
와, 나 방금 그 말할래 했는데.
햇별이.
방금 별이라고 할래.
별이 여기 있지.
하늘은 활활 날아가겠죠.
오! <laughs> 여러분, 저 오늘 앞머리 몇 가닥이게요?
다섯 가닥.
여섯 가닥. 세 가닥.
땡!
샛별이니까 세 가닥. 재미없어.
땡!
진짜 재미없어.
정답 6가닥.
딩동댕!
정답 젓가락.
내가 아까
이거는 오늘 제 앞머리 6가닥인데 저희 멤버들이에요.
젓가락.
엘라 언니, 이건 제일 기니까 로라, 이건 나고, 디아, 수아, 다정.
왜 뒤에 없었어? 디아는 잘 못 아, 맞아요. 예.
<laughs>
샛별아.
어.
샛별이 콩순이.
<laughs>
콩순이 참 잘 지은 것 같아.
맞아. 내가 콩순이가
새순이야, 새순이.
된 이유를 오늘 올렸어.
진짜?
응.
어?
멤버들이 이때부터 콩순이라 부르기 시작했어요. 난 그걸 봤지.
맞아.
나도.
누님들 컨디션 다 괜찮나요?
뭔지 모르겠지만 나도.
괜찮습니다. 뭐라고? 누가 내 앞머리한테 젓가락이라고 했어.
경주!
<laughs>
너가 여섯 가닥, 다섯 가닥 하길 내가 젓가락. 재미없어! 노잼이야! 예!
엘라 언니 놀리기에 진심인 우리 픽시.
경주 노잼! 경주 꿀잼! 경주잼! 경주빵!
잼, 잼.
잼. 뻥!
제가 요즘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이 엘라 언니 놀리는 거예요.
뻥! 경주에서 빵. 뻥! 뻥!
여러분, 앞머리가 거의 과자가 됐어.
아, 이거 해줘야 돼. 뻥! 아니, 이거 해줘야 된다고. 아니, 이거 해줘야 돼. 아, 너무.
수아 언니 보고 싶대.
여기 있지!
뚜아.
엘라, 엘라.
뚜아 여기 있지.
내가 뚜아예요.
이거 진짜 불편하다.
수아 여기 있지.
뚜아 여기 있어요.
야, 이거 왜 여기다 걸었을까?
수아요. 뚜아 여기 있지. 뚜아 여기 있지.
이거 너무 불편해. 니를 보려고 하는데,
왜 옷을 봐?
인시.
그러네.
웃기다.
나 지금 땀 때문에 앞머리가 이상하지만.
아니, 이거 너무 웃겨. 방금 나한테.
수아 예뻐요, 언니. 수아 예뻐요. 수아는 젓가락, 아, 젓가락. 앞머리가 몇 개?
수아야, 마이크 당기네. 열정 좀 해줘라.
비행기 타고 가요.
아니, 픽시 노래, 픽시 노래.
비 오는 날 비행기 못 타는데.
픽시 노래 해줘야지.
수아야. 냉.
픽시 노래 불러줘야지.
예, 예.
다정 이제 뭐해?
I can see your eyes. 짙은 어둠에도 I can hear your voice.
우리 코러스 넣자. 들려, 들려.
깊은 침묵에도
들려, 들려래. 오, 진짜.
귀여운 동생이야?
야, 코러스 진짜 얼마나 했냐, 진짜.
왕!
지금까지.
수아는 앞머리 젓가락 몇 개.
울공주도
수아 지금 한 쌍, 두 쌍 있다.
가닥 많네. 응.
수아 약간 아따맘마.
아, 나 자랑할 거 있어.
어떡해.
아, 폰 바꿨다고?
아, 미리 말하면 뭐.
스포, 예.
우리 조금 이따 만나요. 안녕.
여러분, 저 폰 바꿨어요.
한번 봐주세요.
부럽다.
짜잔.
예쁘더라, 핑크.
핑크! 흰색으로 보여.
그래, 내가 지금 흰색인 줄 알았다니까?
핑크색으로 바꿨는데.
다정아, 다정아.
잠시만, 유정아.
언니 물
핑크색이야?
응, 핑크색이야.
하나만 주면 안 돼?
어디 있어요?
저기 오른쪽에.
핑크예요, 여러분.
굉장히 핑크네.
이거?
엘라 게 어디 간지 모르겠어.
로라 하면 핑크 아니겠습니까?
어.
여기 빛하니까 유정이 더 이쁘네.
우와, 고마워, 다정아.
예. 수아도 먹고 싶어.
So beauty. 어.
다정아.
야, 좀만 이따 먹어라.
어?
와.
여러분, 저녁 식사할 때가 되었습니다.
다정아, 디아도.
고마워, 다정아.
로라. Oh my god.
여기 있다.
왜 이렇게 차가워, 여기?
Thank you.
왜 이렇게 차가워?
식사는 하셨는지요들?
요릴레 히히. 유정이랑 나도 얘기할래.
생일이에요? 생일이래요.
우리 같이 얘기할래, 언니?
하나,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영어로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dear me, 씨.
Dear, dear. 이름을 모르겠어요, 저. Happy birthday to you. <laughs> 멋있었어요, 여러분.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이리저리 왔다 갔다 흔들어요.
I love you, Laura.
이거 무슨 노래지, 근데?
어?
Come on.
그, 시크릿 선배님.
아,
사랑은 건가?
아, 맞아, 맞아.
근데 나는 지금 이 불을 켜면 있잖아요. 얼굴이
아, 이거 예쁜데?
아, 귀여워. 젖병이야, 뭐야. 애기, 픽둥이. 아, 귀여워.
언니 왜 귀여운 척해?
이거 약간 캡처 타임인데 캡처 타임 한번 해볼게요. <laughs> 하나, 둘, 셋. 둘, 둘, 넷.
둘둘 넷?
아홉, 다섯, 일곱. 둘, 셋, 하나. 됐습니다. Our queen? 어머머머.
아, 눈부셔.
왜 눈부셔?
디아의 미모가 눈이 부셔.
아, 또 경주 언니.
야, 수아 정색한대. 수아 정색한다고.
수아요.
왜요?
너무하네.
아니, 언니는 원래 당연히 이쁜데 너무 갑자기 막 그렇게 말하잖아요, 언니.
아, 인정. 수아는 평소에 원래 저한테 언니만 이렇게 해주는데 경주 언니는 얼굴이 어디 갔지? 갑자기. <laughs> 얼굴이 없어. 깜짝 놀랐네.
아니, 은지야, 자꾸 언니 그렇게, 아니, 잠깐, 무방비 상태로 들어오면은.
무방비.
I love you, baby.
아, 이것도 저번에 이제 우리 지연이가 이 노래 아주 찢어놨지.
And if it's quite alright,
노래를 어떻게 찢니?
찢어놨지.
아, 뭐라고요?
노래를 어떻게 찢냐고.
<laughs>
어떻게 찢어? 은팔을 좀 매일 위로 아래로 왔다 갔다는 할 수 있어도.
You're just too good to be true. Can't take my eyes
나 그거 좋아하는데. 짜나숑, 짜나숑. 카토가숑 아니야?
아, 귀여워. 이거 뭐예요? 지금 의상 안에 안전벨트를 맸거든요? <laughs> 옷은 벗기가 귀찮은데 안전벨트는 매야겠고. 약간 우주복 같은데, 우주복.
Can't take my
오빠 오바다 널
Eyes off you. 내일 TV 하나만 실종.
자.
오, 예. 아니, 무대하다가 네일 TV 톡 하고 날아갔거든요?
톡 하고 날아갔.
근데 열정적으로 무대했어요.
저는 귀걸이가 톡 하고 떨어져가지고.
엘라 언니 오늘 실수했대요.
진짜?
나랑 같은 방향으로 나왔어.
언제? 괜찮아, 괜찮아. 실수할 수도 있지. 실수할 수도 있어.
비위치드, please. 네가 날 지켜볼 때 이상하게 짜릿해.
나
그래 난 달려 달려.
하고 싶은 거 있어. 약간 의문점을 남겨놓고 떠날 말.
뭔데요?
비위치드의 가사를 정말 눈 감고 한 번만 들어보세요, 여러분.
네. 밤은 깊어. 좀 굉장히 성숙한 곡이에요.
비위치드 네, 굉장한 노래예요. 비위치드.
성숙한 노래니까 우리 픽시의 또 성숙한 반전 매력 한번.
야, 너네 2달 뒤면 22살이냐? 언제 그렇게 나이 먹었대?
I'm 22.
I'm 20.
내년.
야, 아니.
10,
제가 디아를 16살에서 7살 넘어간 딱 그때 봤거든요?
나 언니 딱 20살 됐을 때.
맞아.
나는 이제 막 고1 됐을 때?
아니, 은지가 그 전 회사에서 저보다 먼저 들어왔고, 제가 4개월 뒤인가? 그치? 너가 10월이고 내가 2월에 들어왔잖아.
맞아요. 나 10월 언니 기억했네.
그니까 너 그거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알고 있다가 진짜 얘 맨날 교복 입고 다녔거든요?
와우.
우와, 대박.
아니 그리고 중학교 졸업식을 간다고 얘기를 했었어, 나한테. 그지?
아니, 나 진짜 웃겼던 게 댄스 레슨 할 때 체육복 바지 입고 했거든요? 그 영상 있는데 진짜 웃겨요.
아니, 그랬었는데, 그랬던 애가 어느샌가 고등학교 가면서 막 고등학교 생활을 저에게 얘기해주고, 그러고 막 갑자기 졸업을 한대요.
<laughs>
막 그러다가 막 갑자기 20살이 됐대요. 아, 은지랑 같이 술 마신 적 있지롱.
나도 수아 몇 살 때 봤지?
수아, 뭐지?
나 중딩.
디아랑. 왜?
16.
중딩?
16 때 본 것 같은데.
오.
맞아요.
나도 비슷하게 왔더라.
맞아, 유정이랑 그때 봤어. 아니, 옛날에 그냥 저랑 디아랑 이제 또 둘이 막 좋으니까.
맞아요.
또 저도 제가 이제 또 성인이 되고 해서 둘이 같이 한번 놀자 이래가지고 좀 편안한 시간을 가졌던 적이 있지요.
Yeah. Love you so much, I love you too.
Dance with the moonlight, dance with the moonlight, dance with the moonlight.
뭐라고?
<laughs> 까만 밤 위로 춤을 춰.
샤.
다들 so cutie예요.
샤.
So cutie 눈에는 so cutie만 보인다던데.
옆에 별 있다.
샤. 별이 어딨어?
여기 옆에.
별 보여줄까요?
별아.
잠시 안 보이네? 안 보이네요? 죄송해요. <laughs> 여러분 맛있는 저녁 드시고 오늘도 픽시 꿈 꾸시고 오늘도 Addicted 무대 보시고 그렇게 good night and <laughs> 아니 그리고 나중에는 good morning 할 윈시들은 good morning 있고요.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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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벌써 재워? 아직 7시도 안 됐는데. 식사를 하셔야지. 샤. 우리 언니 좀 만져봐라.
이제 나중에는 good night
우리 언니 좀 만져봐봐.
뭔가 일어나서
하세요.
I love you, Wincy.
Moonlight 들으면 노래 좋을 것 같아.
여러분 진짜 한번 일어나서 Moonlight 한 번만 들어주세요.
그럼 하루 아침에 기분이 좋겠나?
그러면은 굉장히 기분 좋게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지?
그럼 기분 좋겠나?
다정이도 보여달래요. 아, 아니었어?
그러면
맞아.
디아는 이제 마지막 인사하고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안녕 민시. Love you.
짜잔. 우리 같이 인사할까? <laughs> 또 모나리자다. <laughs> 민심, 오늘 밤도 잘 자고 예쁜 꿈 꾸고 픽시 꿈 꾸고.
벌써 재워. <laughs> 픽시 노래 다 듣기.
비록 눈썹은 없지만 <laughs>
<laughs>
야, 지금 너네 가만히 그렇게 있어.
사랑해요, 민씨.
뒷모습 되게 귀여우니까. 아,
뮤비 한
오케이.
귀여워.
10번만 더 봐요, 알겠죠? <laughs>
맞아, 맞아. 민씨 사랑해요.
사랑해요.
안녕. 저 샛별 언니 바꿔드릴게요.
바꿔드릴게요.
안녕, 민씨. 나도 마지막 인사. 안녕. 안녕. 사랑해요.
<laughs> 나도 마지막 인사를 해보겠어.
미안, 출연하신 거 아니에요?
껐어?
여러분 보고 싶어요.
아니야?
다음에 라방 또 킬 테니까 그때 또 만나요. 안녕.
이건 누구 손이게?
윙마 윙.
안녕.
다정이 손이다.
지금까지 픽시였습니다. 아유.
샛별이 귀여워.
고마워요.
고마워요.
샛별이.
뭐라? 제 본명이 샛별이었는데.
안녕, 진짜.
안녕.